여러분, 7, 8화 예고편 보셨나요? 오광수랑 한봄 사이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화에서는 술 취한 마광숙이 한동석에게 자꾸 들이대는 장면으로 끝났죠. 근데 이번 7, 8화에서는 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 확실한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예고편 마지막 흐릿하게 보이긴 하지만 독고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 지금부터 뇌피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오광수 한봄의 보디가드 선언? 예고편에서 한봄이 오광수가 준 해달 펜던트를 목걸이로 만들어서 어루만지는 장면이 나와요. 한봄은 스토커 때문에 계속 불안한 상황이고 오광수는 결국 고민 끝에 군대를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봄이 스토킹 때문에 힘들어하는 걸 보고 내가 한봄을 지켜야겠다는 마음이 강해질 것 같은데요. 처음엔 한봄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하다가 점점 오광수에게 의지하게 되는 흐름 예상됩니다. 결국 이 스토커 사건을 계기로 한봄과 오광수 사이 감정선이 급진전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광숙, 한동석이 호텔 사장인 걸 알게 된다? 예고편에서 공주실이 마광숙에게 어제 전화했더니 어떤 남자가 받았고 네가 술 취해서 자고 있다고 하더라 말하는 장면이 나와요. 술 취한 마광숙, 한동석의 호텔에서 숙박. 다음날 아침 마광숙은 호텔 계산을 누가 했는지 카운터에 물어보는데 여기서 한동석이 결제했다는 사실과 함께 한동석이 호텔 사장이라는 사실까지 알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보니 자신을 위해 샴페인까지 준비해줬던 것도 깨닫게 되죠. 마광숙은 한동석을 다르게 보기 시작하면서 점점 신경 쓰이기 시작하고 한동석도 마광숙을 돕겠다는 태도가 점점 더 적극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결국 장광주가 호텔에 납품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와 협력도 깊어질 수도. 세 번째, 독고탁, 장광주 레시피를 빼돌렸지만 실패. 예고편에서 누군가가 술도가에 들어오는 장면이 있는데 이게 독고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마광숙이 저희 회사 뒷조사하셨어요? 라고 말하는 장면까지 등장. 이거 독고탁이 술도가 내부 사람을 매수해서 장광주 레시피를 빼돌렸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겠죠? 특히 공장장이 아닌 그 젊은 직원, 그동안 술도가에 별로 애정이 없어 보였던 그 직원이 결국 독고탁과 손을 잡은 게 아닐까요? 레시피를 넘겨주면 공장장으로 만들어주겠다는 딜이 있었을 수도. 그런데 문제 발생. 아무리 같은 레시피로 만들어도 장광주의 맛이 안 난다? 이유는 예전부터 강조됐던 것처럼 술도가에서는 직접 만든 누룩과 뒤쪽 암반수를 사용해요. 여러 번 강조됐던 대사였죠? 암반수 없이는 장광주 특유의 깊은 맛이 절대 안 날 것 같아요. 결국 독고탁, 가짜 장광주를 만들었지만 도매상에게 의심을 받고 회사의 이미지가 안 좋아질 수도. 결국 독고탁은 술도가를 직접 압박하면서 더 강한 계략을 짤 가능성 100%. 혹은 독고탁이 장광주 상표권을 미리 선수치고 등록했을 수도 있지만 장광주는 오장수의 장, 마광숙의 광 이라는 뜻이라 드라마에서 너무 의미 있는 이름으로 장광주 이름까지 뺏길 가능성은 낮을 것 같아요.
이후 젊은 직원이 나가고 군대에서 나온 오광수가 그 역할을 맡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둘째 오천수도 경영에 힘을 실으면서 술도가가 완전히 새롭게 변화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네 번째, 오흥수, 지옥분의 정체를 알게 된다? 예고편에서는 오흥수가 자신의 팬클럽 회장인 장미가 사실 지옥분이었다는 걸 알게 되는 장면이 나와요. 아무래도 흥수가 인터넷 방송에서 거금을 후원한 사람을 만나러 가면서 밝혀진 게 아닐까요? 혹은 지옥분의 예전 사진과 굿즈를 모아놓았던 상자를 발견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바로 러브라인으로 가는 게 아니라 지옥분 대 피아노 원장, 불꽃 튀는 삼각구도로 가야 드라마가 더 흥미진진하지 않을까요? 다섯 번째, 독고세리와 범수. 티격태격하다가 썸 타나? 예고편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독고세리와 범수 커플을 빼놓으면 섭섭하죠? 독고세리는 범수에게 찍혔다고 생각해서 인정받기 위해 과제나 퀴즈에 더 노력할 것 같아요. 범수는 기존의 독고세리를 엄마 엄마 하는 철없는 학생으로 보았지만 이 친구 은근히 노력하는데 하면서 관심 갖기 시작. 점점 마음을 열고 독고세리의 매력을 발견할 것 같아요. 7화 8화에 대한 제 뇌피셜 어땠나요? 과연 어떤 전개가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뇌피셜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